안녕하세요. 중고차 윤선생입니다. 조건 좋은 GV80 디젤 차량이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은 신차 출고 오 년 정도 된 차량이고 신차 출고 가격 대비 오십오 퍼센트 정도 가격에 판매 중입니다. 상세 조건입니다. 최초 등록일 이천이십 년 공이월식의 차량입니다. GV80 차량은 세부 등급이 따로 없습니다. 연료에 따른 이륜구동과 사륜구동 두 개로 나뉘며 추가 옵션을 통해 차량 가격을 나눠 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네시스 차량을 구입할 때는 등급보다는 추가 옵션과 신차 가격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색상은 흰색이며 시트 색상은 검은색입니다. 키로수는 딱 십만 킬로미터이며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은 일 년 평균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 정도이니 딱 알맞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인기 있는 옵션을 모아놓은 Popular 패키지가 장착되어 있고 Signature Design Selection 원 그리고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Popular 패키지 추가 옵션은 뒤에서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개인이 사용했던 일 인 신조 차량이고 렌트 이력과 용도 변경 없습니다. 신차 출고 가격은 추가 옵션 포함하여 칠천구백만 원짜리 차량이고 중고 판매 가격은 사천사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차량을 매입해 왔을 때 손볼 곳이 크게 없었습니다. 외판은 전혀 손볼 곳 없었고 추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던 이십이 인치 휠에 스크래치가 네 짝 모두 있었습니다. 짝당 십오만 원에 네 짝 모두 휠 복원을 작업해 놓았고 앞타이어 tread가 많이 없어서 앞타이어는 A급 타이어로 교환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후에 광택과 실내 청소 작업으로 상품화 작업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성능장에 이동하여 성능기록부를 발급받습니다. 사고 유무는 단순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누유와 부식도 전혀 없습니다. 차량 보러 오시면 원하시면 리프트를 띄어서 하차 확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V80 차량은 국산 에스유브이 중에 가장 고가의 차량답게 웬만한 옵션 모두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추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는 Popular 패키지 옵션은 첫 번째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장착되어 있고 두 번째로는 하이테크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가 장착되어 있는데 around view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 후방 주차 충돌 보조 시스템 등이 추가됩니다. 네 번째로는 이 열 컴포트 패키지가 장착되어 있고 뒷좌석 reclining 시트, 통풍 시트, 전동식 도어 커튼 등이 추가되는 옵션입니다. 보험 이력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개인이 사용하던 일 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용도 변경은 당연히 없습니다. 내차 피해는 두 건이고 총 금액은 백육십만 원 정도 보험 처리 이력이 있습니다. 보험 처리 이력은 뒷범퍼 도색과 하단 범퍼 몰딩 교체 이력입니다.
이 차량은 서울 장안평매매시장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에스케이엔카 진단 광고에서도 해당 차량을 확인할 수 있으며 에스케이엔카 판매 가격에서 오십만 원 저렴한 사천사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해당 차량은 서울 장안평매매시장에 전시되어 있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오른쪽 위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